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으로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무교절입니다. 십오 절 말씀부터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그 첫날에 너희는 집에서 누룩을 말끔히 치워라. 첫날부터 이렛날까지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너희는 첫날에 거룩한 모임을 열고 이렛날에도 거룩한 모임을 열어라. 이 두 날에는 너희 각자가 먹을 것을 장만하는 일이 아니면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바로 이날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너희 온 이스라엘 지파를 이끌어냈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날을 영원한 규례로 삼아서 대대로 지켜야 한다. 너희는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그달 스무 하룻날 저녁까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이레 동안에는 너희 집 안에 누룩이 있어서는 안 된다. 누룩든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외국인이든지 본국인이든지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진다. 누룩을 넣은 것은 아무것도 먹지 않아야 한다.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이 기간 동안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주석입니다. 십칠 절 무교절에 대해서 아이브이피 배경 주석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 이후 칠 일 동안 경축된다. 그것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서두르느라 누룩을 가져올 수 없었으며 따라서 누룩 없이 빵을 구워야 했던 것을 나타낸다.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주님은 유월절 밤부터 칠 일 동안을 무교절로 제정하십니다. 무교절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안식하면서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합니다. 또한 무교절 기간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만을 먹어야 합니다. 유월절과 함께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지켜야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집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이후에 더 이상 이집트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급히 떠나야 했기에 발효시킬 여유도 없이 빵을 구워야 했습니다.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나던 상황을 기념하는 것이며 그들이 실제 겪은 상황이었습니다. 옛것은 지나가고 모든 것이 새로워졌음을 기념하는데 일상에서 누리는 것들에 변화를 주거나 절제하는 일이 도움이 됩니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변화로 나아가기 위해 한 주 동안 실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실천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